대한민국의 안전보장, 방산수출 글로벌 탑7. 이를 위해 한국방위산업진흥회가 모든 회원사와 함께 나아갑니다. Join and strong together. 당신이 함께하면 강해집니다. 한국방위산업진흥회. 1976년 설립된 한국방위산업진흥회는 방위산업 경쟁력 향상과 수출 촉진, 방위산업에 관한 조사 및 연구, 회원 상호 간의 공동이익 및 상생협력을 위한 지원사업 등을 통해 모든 방위산업 및 관련 업체들의 발전과 협력, 만남의 중심 역할을 수행해왔습니다. 한국방위산업진흥회는 정부 지정 방산업체인 정회원사와 방위산업과 관련된 사업을 수행하는 준회원사로 구성됩니다. 국내 방위산업은 지속적인 기술 개발을 통한 무기체계의 성능 향상과 수출 확대로 국가의 안보를 튼튼히 하고 경제 발전에 기여하는 국가 핵심 사업으로 성장했습니다. 급변하는 글로벌 환경 속에서 이제 한국방위산업진흥회가 새로운 도전과 도약의 시기를 맞이했습니다. 방산수출 G7 진입을 목표로 한국방위산업진흥회가 회원사의 글로벌 경쟁력 확보를 위한 다양한 지원 사업을 강화함으로써 글로벌 방위산업 전문기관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한국방위산업진흥회는 업무별로 방산진흥, 국제사업, 보증사업, 기획관리 등 4개 본부와 회원사 교육을 담당하는 방산교육센터, 대외협력 홍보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방산육성 지원 사업으로 방위산업에 대한 조사 및 연구를 통한 정책 개발과 관련 정부기관, 업계의 공감대 형성, 제도 개선 추진 및 대정부 정책 건의 등을 통해 방위산업 정책 수립에 참여하고 있으며 매년 우수 회원사에 대한 포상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모든 회원사들의 공통적인 애로 및 건의사항을 해결하기 위해 각종 위원회 및 간담회를 개최하고 회원사 간 정보 공유 및 유대 강화, 방산업체 물자 지정, 법률 및 세무, 회계자문 서비스 등을 통해 회원사의 경쟁력 강화를 위한 지원 사업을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교육 지원 사업은 고용노동부로부터 방위산업 전문교육기관으로 지정받아 회원사 직무능력 향상과 기술력 증진을 위해 방위사업 관련 20여 개 과목을 개설 운영하고 있습니다. 400여 명의 최고 전문가가 강의하는 교육 프로그램은 회원사 임직원 누구나 참여해 무료로 최고의 인프라에서 양질의 교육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컨설팅 사업은 방위사업청으로부터 운영기관으로 선정되어 국방 분야 중소기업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기술, 경영, 법률, 행정 등 방산 관련 맞춤형 컨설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해외 수출 지원 사업은 해외 시장 개척과 방산 수출 증진을 위해 방산물자 홍보용 카탈로그를 6개국 언어로 제작해 해외 정부 인사, 해외 방산협회 및 바이어를 대상으로 홍보하고 한국방위산업진흥회가 구축한 해외 인적 네트워크를 활용해 최신 구매 정보를 회원사에게 제공하며 세계 주요 방산 전시회에 한국관을 구성, 수출 상담을 주선하는 등 한국 방위산업의 세계 시장 진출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보증 지원 사업은 1990년 방산업체에 대한 보증을 시행한 이래 2013년 방산 관련 업체까지 확대 시행함으로써 방위산업에 참여하고 있는 모든 회원사가 보증으로 인한 재정적인 부담을 경감하고 보증기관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매년 4조 원 이상의 보증금액을 지원하며 안전하고 편리한 보증으로 방위산업의 경쟁력을 담보하는 전문 보증기관으로서의 역할을 더욱 충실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보안 업무 지원 사업은 보안교육과 책자 및 영상자료 제공, 해외 보안 전시회 및 선진 보안 관련 기관 견학 등을 통해 회원사가 변화하는 안보 환경에 능동적으로 대처하며 효율적으로 보안 업무를 수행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1979년 창간된 월간 국방과 기술은 국내외 방위산업 동향과 최신 무기기술 정보를 소개하는 국내 유일의 국방 관련 전문 잡지로 방위산업의 발전에 지속적으로 기여하고 있습니다. 자주국방을 기치로 달려온 40여 년. 이제 한국방위산업진흥회가 회원사와 함께 방위산업의 새로운 미래를 향한 도약을 시작합니다. 멈추지 않는 열정, 무한한 개척, 끝없는 도전, 방산보국의 정신, 대한민국 평화유지의 중심 역할을 수행해가는 한국방위산업진흥회. Join and strong together. 당신이 함께하면 강해집니다. 한국방위산업진흥회.